해랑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관광열차로 한국철도공사 케이엘에서 운영하는 최고급 럭셔리 관광열차 중 하나이다. 해랑, 에이치아이엔지 이라는 이름은 태양을 따라 여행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바다와 하늘, 그리고 자연 속을 달리는 낭만적인 여행을 상징한다. 이 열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고급 호텔로 불릴 만큼 편안한 객실, 세련된 인테리어, 품격 있는 식사와 서비스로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여행 경험을 제공한다. 해랑은 주로 한국의 아름다운 관광지를 따라 운행하며 사계절의 변화에 따라 다른 노선을 통해 다양한 풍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해랑 열차의 외관은 한국 전통미와 현대적인 디자인이 조화된 모습으로 푸른빛과 은빛이 어우러진 차체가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럽다. 내부로 들어서면 호텔 수준의 인테리어가 눈에 띄며 각 객실은 독립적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어 프라이버시를 보장한다. 객실 유형에는 디럭스룸, 스위트룸, 로얄 스위트룸 등이 있으며 모든 객실에는 침대, 개인 욕실, 티비, 냉장고, 와이파이 등 편의시설이 완비되어 있다. 특히 로얄 스위트룸은 넓은 공간과 고급 자재로 꾸며져 있어 마치 오성급 호텔의 스위트룸에 머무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해랑의 식당칸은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이다. 전통 한식과 세계 각국의 요리를 조화롭게 구성한 코스 요리를 제공하며 계절마다 다른 메뉴가 준비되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한다. 식사는 유명 셰프가 직접 구성한 고급 요리로 신선한 지역 특산품을 활용하여 한국의 미식을 경험할 수 있다. 또한 와인과 전통주를 함께 즐길 수 있는 와인바와 라운지 칸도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 해랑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체험형 관광을 목표로 운영된다. 노선마다 테마가 있으며 예를 들어 남해안 코스는 아름다운 해안선을 따라 달리며 통영, 여수, 부산 등 남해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고 강원 코스는 설악산과 동해의 절경을 배경으로 한 자연 여행이 중심이다. 여행 중에는 각 지역의 명소를 방문하는 관광 프로그램도 포함되어 있으며 전통문화 체험, 시장 탐방, 해안 드라이브 등 다양한 일정이 함께 진행된다. 승무원들의 서비스 또한 해랑의 자랑이다. 모든 승무원은 정중하고 세련된 매너로 승객들을 맞이하며 외국인 여행객을 위해 영어, 일본어, 중국어 서비스를 제공한다. 승객의 편의를 위해 스물네 시간 객실 관리 서비스가 운영되고 있으며 각종 안내와 긴급 상황에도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체계가 잘 갖춰져 있다. 이러한 세심한 배려 덕분에 해랑은 국내의 관광객들에게 대한민국 최고의 럭셔리 열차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해랑열차의 운행은 일반적인 교통편보다 일정이 제한되어 있으며 주로 사전 예약제로 운영된다. 여행 상품은 이박 삼일 또는 삼박 사일 일정으로 구성되어 있고 계절과 노선에 따라 요금이 달라진다. 또한 기업 행사나 프라이빗 여행을 위한 전세 운행도 가능하여 단체 여행이나 특별한 이벤트에도 활용된다. 해랑은 단순한 열차 여행을 넘어 한국의 아름다움과 문화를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움직이는 문화 공간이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여정, 품격 있는 서비스, 그리고 오직 해랑에서만 느낄 수 있는 여유와 낭만은 여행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긴다. 바다 위로 붉게 물드는 노을을 창가에 두고 와인을 즐기며 달리는 해랑의 순간은 한국 여행의 정수를 보여주는 특별한 경험으로 손꼽힌다. 해랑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노선을 확장하고 새로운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여 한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열차로서의 위상을 이어갈 것이다.